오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에 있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앞장인 십오 장에는 예루살렘 회의라 일컫는 할례의 문제에 대해서 결론이 나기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할례를 행하지 않아도 된다. 다만 부정한 음식을 먹는 일에 있어서는 좀 조심해야 하겠다라는 권고의 말을 함으로써 예루살렘 총회에서 이루어졌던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무거운 짐, 그것을 이방인들에게 씌울 수 없다. 이런 의미로 율법의 문제를 매듭을 짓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율법이 전혀 무가치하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율법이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면도 분명히 있는 거죠. 두 번째 권고한 사항처럼 부정한 음식, 그다음에 부정한 행동, 행위, 그런 것들을 절제시킬 수 있는 기능이 율법의 기능이기 때문에 우리가 종합적으로 윤리적인 면에 있어서는 율법을 참고해서 우리가 경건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주의를 기울여야 하되, 어떤 종교적인 형식적인 행위, 예를 들면 할례 같은 거, 그 할례의 행위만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할례가 담고 있는 의미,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는 의미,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속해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영적인 의미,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육체적인 할례뿐만 아니라 마음의 할례도 해야 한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더 경건되어지고 세상과 구별되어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 이러한 결론을 얻게 되어 이제 안디옥 교회에 가서 예루살렘에서 있던 일들을 다 말을 하니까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기뻐했다라는 그러한 내용의 말씀이 십오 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장 하반절에는 소위 말하는 바울의 이 차 선교 여행, 그러한 것들의 내용이 담겨져 있고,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마가를 데려가는 의견 충돌로 인해서 각각 따로 선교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십육 장 서두에는 디모데라고 하는 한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마치 바울의 영적인 아들처럼 같이 주님의 사역을 위해서 헌신했던 인물입니다. 이 디모데는 어머니는 유대인이었고 아버지는 헬라 사람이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을 드린 바처럼 그 디모데는 바울이 할례를 행하게 합니다. 그래서 연소함이나 또 예루살렘 교회에서 어떤 그 권위를 인정받은 바울, 그 바울의 그 지원으로 말미암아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할례를 행하게 했죠. 참고로 디도 같은 경우는 할례를 행하지 않은 것이 갈라디아서 이 장 삼 절에 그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측면에서 보면 바울은 대단히 그 융통성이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디모데 같은 경우는 디모데의 장점을 살리기 위해서 할례를 행하고, 디도 같은 경우는 뭐 굳이 할례를 행하지 않고도 예수님을 잘 섬기는 데 있어서 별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각각 두 가지의 상황들을 처하게 된 거죠. 어, 우리가 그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좀 음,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향성이 있을 수 있죠. 뭐 예를 들면 술, 담배라든지 그런 것들을 한국교회의 전통적인 관습에 따르면 예수 믿는 사람은 술, 담배를 하지 않죠. 그것은 그 한국교회의 초창기 때 예수를 믿는다고 하고 교회를 오면서도 술, 담배를 너무 지나치게 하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덕도 안 되고 또 교회 내에서 술 기운, 담배 냄새 이런 것들이 이제 풍길 수 있으니까 선교사들의 입장에서 아, 이게 좀 문제가 되겠다 생각을 해서 교회 내에서는 그것을 금하게 된 거죠. 물론 그것은 아주 아름다운 전통인 거고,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도 아, 교회 다니면 술, 담배를 안 하는구나, 그런 인식이 한국 사회에 이렇게 보편화됐으니까 그것을 뭐 뒤집어서 술, 담배를 해도 좋다, 그렇게 말하는 것과는 또 다른 문제일 수 있는데, 어쨌든 음, 그러한 문제에 있어서 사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술, 담배를 하고 있지요. 그런데 그것을 하지 말라 또는 한 사람에게 대해서 뭐 정죄를 하거나 권고는 할 수 있으되 지나친 비난을 하는 것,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좀 넓게 보면 그런 사람들도 우리가 이렇게 품을 수 있는 넉넉함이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갖는 거죠. 물론 이제 생활의 습관의 차이일 수도 있고 믿음이 연약해서 그 술, 담배를 통해서 순간적인 위안을 얻는 목적도 있겠죠. 어쨌든 뭐 일반적으로 그것을 끊는 것이 대단히 어려운 문제라고 하지요. 그런데 본인도 괴로워하는데 그것에 대해서 어, 지나친 비난을 한다면 또 그것과 영, 그것과 유사한 다른 많은 유형들이 있을 때 그것들마다 다 비난을 한다면 과연 이 세상에 선한 신자가 얼마나 있겠는가. 또 그런 문제도 문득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우리가 좀 넉넉한 그러한 그 관용 또는 기다려주는 그러한 것들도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는 바울이 선교여행을 떠날 때 사실은 아시아 쪽에, 그러니까 뭐 지금의 터키 지역 그쪽 그 밑에 부분들을 이렇게 여행을 하려고 했습니다. 물론 그때 당시에 그 아시아 지역은 대단히 넓은 지역인 것은 분명하지요. 지금도 터키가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터키하고 그리스. 그쪽 부분이 대단히 넓은 지역이었기 때문에 또 뭐 예루살렘과 이렇게 육지로 연결된 지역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대단히 어렵지 않은 길이었기 때문에 이제 아시아 쪽을 복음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유럽 쪽을 복음을 하고 뭐 그런 생각을 바울이 가졌겠죠. 그래서 이제 아시아에 복음을 전하려고 했는데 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셨다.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은 뭐 이제 현실적으로 아시아 여행을 하려고 했는데 이런저런 문제들이 있어서 이렇게 계획대로 잘 진행되지 못했다. 그런 의미일 수도 있고, 또 그러한 현실적인 문제를 성령께서 뭐 이렇게 주관하셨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어쨌든 아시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녹록치가 않았다는 거죠. 그럴 때 바울이 한밤중에 이제 꿈을 꿨습니다. 성경에는 환상이라고 그러는데, 마게도냐의 사람들이 나타나서 바울에게 막 간청을 하는 거죠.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를 도와주세요. 마게도냐인 우리에게도 그리스도의 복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참된 백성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막 하는 그런 간절함을 사도 바울이 꿈속에서 환상을 보게 된 거죠. 이것으로 인해서 바울이 확신하기를, 아, 우리가 아시아려, 아시아의 복음을 전하려고 했는데 그것이 여의치 않은 것이, 아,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아시아보다 더 넓은 지역인 멀리 떨어져 있는 마게도니아 지역에 복음을 전하려는 것이구나. 이것이 성령 하나님의 뜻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이고 복음 사역을 새롭게 마음을 가다듬었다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드디어 이제 바울 일행이 배를 타고 빌립보에 이르렀습니다. 거기에 성이 하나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마케도니아 성이었는데, 거기 도착하자 안식일 날 기도처가 있는 것을 알고 바울이 그 기도처에 갔습니다. 일반적으로 말하면 회당이어야 하는데, 회당은 남자 성인이 열 명 이상이 있을 때는 유대인들이 회당으로 인정을 하지만, 기도처라고 표현된 것으로 봐서 열 명이 안 된 아주 조그마한 뭐 가정집 같은 거겠죠.
그 기도처에 가서 바울이 이렇게 상황을 보니 거기에 여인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중에 한, 한 분이 루아디라는 성에 자주장사를 하는, 이 자주장사가 뭐냐면 일종의 포목점 같은 거죠. 옷이나 뭐 카페트를 만들었을지 모르겠는데 만들었을 것 같아요. 옷이나 카페트나 이런 비단옷 같은 거를 이제 뭐 아마 무역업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루디아라는 한 여자가 있었는데, 이 루디아는 지명입니다. 그러니까 루디아라고 라는 말은 루디아 지역에서 온 한 여인이, 그러니까 우리나라 표현으로 말하면 뭐 안성댁, 목포댁, 뭐 강원댁, 뭐 이런 그런 의미인 거죠. 그러니까 이 루디아라고 하는 한 여인이 있었는데, 이 여인은 남편과 결혼을 해서 남편이 옷장사 무역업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떻게 됐는지 남편이 일찍 사별을 하고 그 가업을 입어서 루디아가 이제 그 일을 하는 거죠. 그럴 때 바울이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그를 믿으면 죄사함을 얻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우리는 새로운 삶을, 새로운 영적인 삶을, 이 세상에서의 변화된 삶을 살게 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살게 됩니다. 이러한 복음의 말씀을 증거하니까 이 루디아 이 여인이 성령께서 감동을 주셔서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청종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세례를 받고 루디아가 자기의 집에 바울 일행을 모셨습니다. 그리고 또 그 집에 있는 사람들에게 바울이 복음을 전하니까 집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집에 유하도록 했습니다. 그런, 그런데 이 루디아의 한 여인을 통해서, 루디아의 한 가정집을 통해서 결국은 빌립보 교회, 빌립보서라는 책도 있죠. 빌립보 교회를 이루게 되어진 그루터기가 된 게 바로 이 루디아 자주장사의 한 여인의 가정을 통해서 이루어진 거죠. 뭐 이런 일들이 우리가 사도행전을 읽으면서 여러 군데를 발견합니다. 고넬료 가정이라든지 루디아 가정이라든지 교회가 없었으니까 가정에서 시작된 조그마한 공동체가 나중에는 교회가 되어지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고, 기독교 역사에는 그런 일들이 대단히 많았죠. 한국 교회에도 초창기 때에는 복음을 전하다가 또 그 중에 좀 권세 있는 사람들의 듣고 자기 집에 모셔서 또 이제 그 선교사의 말을 듣고 복음을 듣고 성경을 나누다가 자기의 집에 한 칸을 내줘서 사랑방 같은 것을 내줘서 거기서 모여, 모였다가 또 이제 교회 그 집을 다 개조를 해서 교회가 이루어진 일들이 종종 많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라고 하는 것은 자그마한 곳부터 시작해서 하나의 큰 주님의 몸을 이룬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이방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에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을 하다가 그만 길거리에 점을 치는 한 귀신 들린 여인이 있었던 거죠. 근데 바울과 이렇게 만나는 와중에 이 귀신이 바울 안에 있는 예수님의 영, 거룩하신 그 모습을 본 거죠. 그러니까 이 영적인 세계에서는 이, 이 서로를 알아보는 거죠. 그런데 좀 이상하게도 이 귀신 들린 여인의 입술을 통해서 사, 사도 바울을 쫓아다니면서 계속 말을 하기를, 바울의 입에서 나오는 그 모든 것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전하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귀중한 분입니다. 아, 귀신이 이렇게 떠돌고 다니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냥 지나쳤는데 며칠 동안 쫓아다니니까 바울이 좀 마음을 가다듬고 이렇게 말한 거죠. 너의 몸속에 있는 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와라. 이렇게 명령을 하니까 이 여인의 몸속에 귀신이 떠났어요.
그러니까 이 여인은 더 이상 점을 못 치는 거예요. 소위 말하는 신기가 떨어진 거죠. 그랬더니 어떤 일이 생겼냐면 그 여인을 통해서 점을 치면서 이득을 보았던 포주라 그래야 되나? 그 여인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자기의 소위 말하는 소득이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사람들을 모아서 바울 일행을 고소를 한 거죠. 관원에 가서 바울 이 사람이 우리들이 전혀 모르는 풍습을 전한다. 로마의 풍습을 파괴하고 있다. 이 사람은 예수라고 하는 분을 자꾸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설파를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을 좀 혼내주세요. 그렇게 해서 관리가 실라를 감옥에 가두게 됩니다. 밤이 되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감옥에 있었을 때, 아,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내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있었구나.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한탄한 게 아니라 놀라운 일이 생긴 것이 무엇이냐면, 비록 감옥에 있을지라도 그것이 예수님을 위해서 살다가 복음을 증거하다가 감옥에 왔으니 그것조차도 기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을 했습니다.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생긴 게 뭐냐면, 지진 같은 게 일어나서 바울과 실라에 갇혔던 그 끈, 끈 같은 것들이 다 풀어지고 감옥의 문이 열리는 거죠. 그때 간수가 보기를, 아, 이게 민란이 나서, 감옥에 반란이 나서 죄수들이 도망갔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러면 이 간수는 이제 죽거나 형벌을 받겠죠. 그래가지고 그렇게 비참하게 사느니 차라리 내가 죽자 하고 이제 자결을 하려고 했는데, 그때 바울이 그 사람을 말리는 거죠. 아, 우리 안 도망갈 테니까 자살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을 하니까 이 죄수가 큰 감동을 받은 거죠. 일반적으로는 죄수들이 다 도망갈 텐데 자기의 생명을 살려준, 어떻게 보면 의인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를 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위대한 말씀이죠. 이런 말씀을 하니까 간수가 듣고 자기의 집에 모셔서 바울과 실라의 말을 듣게 된 거죠. 그리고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또 구원을 얻게 된 거예요. 세례를 받고 그리고 이제 식사 대접도 했겠죠. 또 하나님 말씀도 더 들었을 거고. 그러다가 감옥에 다시 들어가게 됐는데 아, 이제 간수가 부탁을 했겠죠. 아, 이 사람은 죄가 없는 사람입니다. 선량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말을 해서 풀어달라고 부탁을 했겠죠. 그래서 아, 이제 간수가 와서, 다른 간수가 와서 그 바울과 실라를 풀어주려고 합니다. 어, 그랬더니 바울이 놀라운 말을 하기를, 당신들은 지금 불법을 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는 로마인임에도 불구하고 재판도 하지 않고 여인의 모략을 그대로 듣고 나를 매질을 하고 감옥에 거두었는데 이제 그냥 나가라고 하니 이게 무슨 경우 말입니까? 나를 감옥에 넣었던 그 높은 사람이 와서 나를 데리고 나가는 게, 풀어주는 것이 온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랬더니 이 간수들이 깜짝 놀란 거죠. 아유, 로마 사람을 감옥에 가뒀다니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나중에 문제가 커지면 큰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높은 관리가 와서 두려운 마음으로 바울을 풀어줬다. 그리고 루디아의 집에 가서 거기에 있는 사람들을 권면하고 위로하고 예배를 기쁜 마음으로 드렸겠죠. 이렇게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 여정 속에 또 그의 삶 속에 정말 기적과 같은 그러한 일들이 나타나는데, 이러한 것들이 성령께서 바울과 실라 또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 모든 인면 속에 이렇게 같이 동행하는 그러한 역사하심을 볼 수 있는 거죠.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살아가는 모든 신자의 삶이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기쁨도 있고 어려움도 있는 거죠. 우리 인생의 삶에 있어서 동일하죠. 기쁜 일도 있고 고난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슬픔도 있고 때로는 기쁨, 즐거움도 있는 거죠. 하나님을 찬양할 수도 있고 또는 한탄의 소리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인생을 뒤돌아서 보면 아, 그러한 와중이, 와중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구나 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거죠. 이러한 그 삶의 자세, 신앙의 자세를 갖는 것, 그것을 우리의 삶 속에서 고백하고 인정하고 우리의 삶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참된 신자의 삶이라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이런 은혜의 삶을 우리가 깊이 깨닫고 한 주간 온전함으로 우리의 삶을 감당하는 그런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과 가정과 교회 가운데 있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